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국주입니다. 두 번째 뷰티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약간 주황주황한 핑크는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주황도 아닌 분주황? <laughs> 분주황? 베이스는 원래 쓰던 걸로
저는 에스쁘아를 쓰고 있습니다. 자, 베이스를 얇게 얇게 발라주신 뒤 톡톡톡톡톡톡 톡톡.
아마 지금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이 거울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거울입니다. 거울.
보이시죠? 거울이에요. 거울.
일본 여행을 얼마 전에 다녀왔는데 혼자 갔어요. 예. 혼자 갔는데 거기서 이제 배우 우리 정혜성 씨를 만났어요. 글쎄, 정혜성 씨가 이걸 사주셨어요. 선물로. 짜잔. 고마워, 혜성아. 잘 쓸게.
꼼꼼하게
컨실러는 요거는 샵에서 제가 우리 샵 쌤이 쓰는 걸 보고 따라 샀는데,
이 제품.
자, 다음 눈썹
눈썹을
섀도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많이 썼죠.
자, 눈썹을
컨실러가 굉장히 좋아요. 이 컨실러가 이제 눈썹 틀렸을 때 수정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쉐딩은 원래 항상 쓰는,
너무 진한 거 말고 밝은 쪽으로
코를 살짝 눈썹 앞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눈이 깊어 보이게 눈썹 밑에도 살짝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그림자를 살짝
자, 쉐딩을
턱 밑에 중요해요. 턱 밑에. 양악은 못해도 요건 해야 됩니다.
자, 턱 라인.
브러쉬를 잘 안 씻으면 여러분들 쉐딩 할 때 여기 쉐딩하는 라인에 뭐가 많이 생겨요. 꼭 브러쉬는 꼭 세척하셔야 됩니다. 자주자주.
자, 됐습니다.
자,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이제
짜잔, 짜잔.
3C 제품입니다. 여기 밑에 열면 짜잔, 브러쉬가 있어요.
브러쉬. 자, 붙여서 살짝 코라인도
이마 살짝, 눈 밑에 광대 위죠. 여기 살짝 하이라이트,
등
요렇게 기역 살짝.
좋습니다.
짜잔, 이거 오늘의 주인공이죠. 투쿨포스쿨 이 친구로 두 가지를 쓸 거예요. 먼저 색깔 너무 이뻐요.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 블러셔로 한번 광대 여기 여기
살짝 살짝 집어넣고
그걸 하시다가 너무 진하다 싶으시면 아까 파운데이션 묻은 퍼프로 톡톡톡톡 해주시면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올리브영 가면은 2,000원인가? 예, 팔거든요. 가운데 색. 위에 바른 색깔로
살짝 또 브러쉬 묻혀서
눈 밑에. 요즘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잘 만들었어.
네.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속상해. 두 번밖에 안 썼는데. 아, 어떡해. 아, 이 제품으로
아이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브라운 색깔로.
눈물이 왜 이렇게 나지?
저 절대 안 슬퍼요. 외롭고 막 슬픈 거 아닙니다. 요즘 눈물이 그냥 이렇게 나요. 봄 타나봐요. 세상만사. 자, 라인을 끝에서부터 최대한 얇게 그리려고요. 반대쪽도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자, 끝에서부터
아, 이렇게 눈물이 나지? 아, 절대 슬픈 거 아니에요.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별일 없습니다, 여러분들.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눈썹을 붙여볼 겁니다. 속눈썹은 어제 제가 쓰고 바닥에 버려놓은 속눈썹을 한 번 더 재생하겠습니다.
이렇게 풀을 떼면 돼요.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저는 한 눈썹을 한 5일? 5일도 씁니다.
위로 풀을 떼면 감쪽 같아요.
자, 말씀드렸죠? 좀 말려서 붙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돌돌돌돌돌돌돌 동그랗게 말아서 붙여야지 더 잘 붙는다고 했죠. 자,
이렇게 말아서
앞에부터 갑니다.
먼저 눌러주고 뒤에 들어서 중간 붙이고 뒤에 들어서 다시 한번 끝에 맞춰서 붙여주면 됩니다.
자, 붙인 다음에 어떻게 하라죠? 바로 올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르죠? 옛날에는 풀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잘 떨어지고 되게 안 좋았거든요. 한 13년 전? 제가 그때 속눈썹 처음 붙일 때는 잘 붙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지하철에서 학교에서 이제 저기 집에 가다가 재채기를 했어요. 애취 했는데 눈썹이 떨어졌어요. 아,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그만큼 풀이 약했었어요. 자, 눈썹을 붙였습니다. 마스카라는 이겁니다. 이 제품이네요. 일본 가면은 사오는 마스카라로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색깔로, 저는 일본어를 못하니까 색깔별로 다 있더라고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엄청 많은데 저는 빨간색을 사왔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요번에 신상으로 파란색인가? 나왔는데 그거를 제가 샵 부원장님한테 선물을 했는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다음에 또 가면 사오려고요. 마스카라로 내 속눈썹과 가짜 속눈썹을 같이
올려줘야겠죠?
안 그러면 따로 놉니다.
면봉, 쓰던 면봉을 분질러서 아시죠? 눈썹 고데기. 담배를 안 펴서 집에 라이터가 없네요 지금. 라이터 없어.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이거는 3CE 제품입니다. 여기 이제 펄인데요. 저는 좀 화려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이 펄을 붓이 되게 얇아요. 붓이 되게 얇죠? 그죠? 이걸로 살짝 묻혀서 눈 위에 라인과 제 그 쌍꺼풀 사이 고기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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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위에
이 붓 얇기만큼
살짝 살짝
차이가 납니까?
아이라인 그렸잖아요?
그 위에 살짝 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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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 얇게.
자, 마지막으로 입술. 둘 중에 지금 뭘 바를까 지금 고민 중이네요. 지금은 나스 걸 바를지 미샤 거를 바를지 고민 중입니다. 나스일지 미샤일지. 우선 미샤를 발라보고 마음에 안 들면은 나스로 갈아타보겠습니다.
예쁘죠?
이건 미샤 제품입니다. 안쪽에 살짝 더. 봄봄봄하게 자, 메이크업과 헤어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헤어는 웨이브를 살짝 줬는데요. 여기에 포인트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핫한 아이템인데 아직 뜯지도 않았어요. 이게 뭐냐? 검색창에 꽃피스라고 쳐도 뜹니다. 꽃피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보이십니까? 꽃입니다.
두둔 꽃.
꽃 모양입니다. 약간 얇은 철사에 꽃이 이게 뭐라 해야 돼? 비즈? 비즈로 이렇게 달려 만들어져서 있는데요. 머리에 이렇게 다는 거거든요. 이거를 또 우리 저랑 코빅에서 같이 코너를 하고 있는 우리 예쁜 개그우먼, 미녀 개그우먼 김다운 씨께서 또 이렇게 보다가 너무 예쁘다고 이거 어떠냐고 선물을 또 해주셨어요. 이걸 한번 제가 달아보겠습니다. 처음 해봐서
한 요 중간에다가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죠? 이렇게.
너무 예쁘다. 보이세요?
살짝 보이는? 오, 예쁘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오늘 그리고 거기다가 선물 받은 꽃 피스까지 이렇게 한번 멋들어지게 꾸며봤는데 <laughs> 벚꽃을 보러 갈 사람이 없네요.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지금까지 이국주였습니다.
정말 정말 그러지 마. 그래 바로 나 상큼한 오렌지 걸.